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넓은 넙지 인근의 텃밭 넓은 창녕촌집입니다. 본 매물은 창녕군 장마면의 넓은 넙지 인근 텃밭이 넓은 창녕촌집입니다. 수리는 필요하지만 텃밭이 넓어 중년의 놀이터가 필요하신 분께 적합한 창녕촌집이지요. 마당까지는 차량의 진입이 어렵지만 2차선 도로와 가깝고 근처에 주차 공간도 널찍합니다. 마당에는 세멘 포장이 되어 있고 야외용 테이블도 놓여져 있습니다. 앞에는 작은 화단이 조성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 정말 정말 넓은 텃밭이 있고요. 지목은 임야지만 실제로는 오랫동안 묵혀둔 텃밭입니다.